이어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그러한 두 번째 답변에 대하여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욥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참 이게 이 친구들이 말하는 것 자체가 다 틀렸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라고 하여서 이 친구들이 욥에 대하여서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귀중하게 여기지 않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이 친구들을 사랑 없는 자라고 말하기도 참 애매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참 그 욥의 친구들이 욥을 사랑하지 않았냐 질문하게 되면 그것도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지금 이 욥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 옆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겁니다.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표하고 있는 것이죠. 잘 되는 집에 가갖고 있게 되면 옆에서 그냥 뭐 콩고물이라도 하나 그냥 뭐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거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덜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이게 고난당하는 사람 옆에 가서 있게 되면 괜히 옆에만 가서 있어도 어떻습니까? 기가 빨린다 그럽니다. 예, 힘이 들어요. 그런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한 이야기 하루 이틀 뭐 듣는 게 정말 쉬운 일일까요? 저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욥하고 친구들하고 이야기가 뭐 하루에 다 이루어지는 거지 뭐 며칠에 나누어서 이루어지는 거지 그건 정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만약 시간을 좀 요하면서 떨어져서 이렇게 뭐 시간을 좀 한번 갔다가 다시 와서 이야기하고 갔다가 와서 이야기하고 만약 그런다라고 하게 되면 이게 보통 이 친구들의 그 열심이 아닙니다. 근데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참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아, 정말 이 욥을 사랑하면서 이렇게 옆에 있는 것인가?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옆에 있으니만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차라리 그냥 옆에 없으면 좋겠는데 한마디 옆에서 한마디 툭툭 던지는 이야기가, 걱정한다라고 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우리한테 때는 어떻습니까? 어떠한 무엇보다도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곤 하죠. 오늘 엘리바스의 말이 그렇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이 그래요. 오늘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 이걸 욥 앞에서 면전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저는 이건 쉽지 않은 그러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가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한번 우리가 곰곰이 이 말씀을 한번 따라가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엘리바스가 욥에게 자신이 말하는 두 가지의 근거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이 엘리바스 같은 경우는 계시라던가 자신의 어떠한 본 것에 대하여서 들은 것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는 사람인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17절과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두 가지에 근거하여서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에 근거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 내가 본 것을 설명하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체험하였던 것, 그가 경험하였던 것을 가지고 설명하겠다는 것이죠. 내가 내 주변에 보니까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내가 본 것을 가지고 너에게 한번 설명해 볼게. 두 번째는 그가 무엇을 가지고 설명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 결국 이것은 무엇일까요? 전통이라든가 경험. 그 과거에 그 선배들이 이야기했던 그 지혜를 가지고 내가 너에게 이야기해 줄게 라고 지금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 엘리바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은 가장 첫 번째 말하는 사람으로 보아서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다. 연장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나이 자체가 주는 권위가 있을 수 있다고 하죠. 내가 경험한 것, 내가 전에 들었던 것, 너는 아마 이거 잘 모르고 있을 거야. 내가 한번 이야기해 줄게. 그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인과응보의 그런 원리를 가지고 그것에 따르지 않았던 사람들의 그 결말이 무엇인가를 설명합니다. 인과응보의 원리를 따르지 않은 사람은 이 엘리바스가 보기에 어떤 사람일까요? 죄인입니다. 악인입니다. 이 엘리바스 이 욥기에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잘 유의해서 봐야 되는 게, 이 엘리바스라고 하는 그 사람은 이 인과응보의 그러한 원리, 인과율의 그러한 원리, 도덕률의 그러한 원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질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 외에는 다른 것은 없어요. 거기서부터 벗어나게 되면 그 사람은 다 누굴까요? 다 죄인입니다. 그 전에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이 인과율과 도덕률과 인과응보의 그 원리에서 벗어나게 되면 이 친구는 친구일까요? 친구가 아닐까요? 친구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이스라엘 가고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그들이 뭐 팔레스타인 사람들하고 지금 이렇게 뭐 굉장히 그 적과 같이 적대시하여서 총과 칼을 하고 살아갔지만, 그들이 불과 한 5, 60년 전에는 어떠한 사람들이었을까요? 다 이웃이었습니다. 이웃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웃이거나 그렇지 않거나 그들의 생각에서 무슨 어떠한 원리에서 벗어났다 하게 되면, 이 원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들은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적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엘리바스가 그렇습니다. 엘리바스. 그렇다고 엘리바스가 말하는 것 자체가 틀렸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원리라는 것을 가지고만 판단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욥은 무엇처럼 보일까요? 죄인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것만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에게 이 원리에 맞냐? 안 맞느냐만 남아있는 것이죠.
오늘 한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엘리바스가 욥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무엇을 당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고통을 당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악인에게서는 귀에서 무서운 소리가 난다라고 얘기합니다. 평안할 때 멸망시키는 자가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두운 데서 나오지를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칼날이 숨어서 그를 어떻게 합니까? 기다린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는 이러한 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니까 음식을 구하는 것도 어떻습니까? 헤매며 구하여야 합니다. 흑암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싸움을 준비한 왕이 그를 쳐서 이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러한 것을 보았을까요? 안 보았을까요? 네, 보았을 것입니다. 안 보진 않았을 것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는 그의 모든 생각이 인과응보의 그 원리로만 판단하다 보니까 그 외에 일어나는 다른 일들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보이지 않겠죠. 이게 바로 이 엘리바스의 문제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인과응보의 원리를 하나님 전체라고 사실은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죠. 내 생각에 그렇다 해갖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완전히 하나님을 보냐? 그건 아닙니다. 다른 종교에도 사실은 이 인과응보의 원리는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선을 행하게 되면 선한 일이 오고 악을 행하게 되면 악한 일이 죄악, 징벌이 있다. 벌을 받는다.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내가 그것을 보았다. 거기서 벗어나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오늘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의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이 욥은 엘리바스가 보기에 이 인과응보의 그러한 원리, 인과율의 그러한 원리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교만한 자이죠. 오히려 전능자의 힘을 과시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이야기하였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직접 욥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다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의 일평생에, 그의 하니까 이건 다 어떻습니까? 3인칭 누군가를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누구입니까? 너야. 너야.
이 뒤에 말씀도 사실은 동일한 말씀인데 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앞에는 조금 약간 멀리 있는 것처럼 이야기했는데 26절 한번 말씀 보십시오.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는 그 어떤 사람, 교만한 사람, 그가 사는 집은, 그가 사는 성읍은 황폐한 성읍이 될 것이고 사람이 살지 않는 집이 될 것이고 돌무더기로 간주되어질 것이고 그가 아무리 부유하였다 할지라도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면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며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근데 이 불꽃하고 하나님의 입김은 어떠한 사건입니까? 앞에서 욥이 당하였던 그 환난의 이유였었잖아요. 하나님의 불이 임하였고 그 자녀들이 같이 있던 그 집에 바람이 네 귀중에서 기둥을 침으로 집이 무너져서 자녀들이 다 고통을 당했다라고 하는데 이가 이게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지만 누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욥입니다. 욥. 그리고 그러한 결과 때문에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진 같을 것이고 감람꽃이 곧 떨어진 같은 것이라. 이 포도 열매 감람꽃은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욥의 자녀들을 이야기하는 것일 겁니다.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고 재난이 잉태되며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왜 엘리바스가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까? 엘리바스의 생각에서는 욥이 하나님의 그러한 그 진리를 따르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빠지지 말아야 될, 저도 빠지지 말아야 될 그러한 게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서신서에서도 항상 보는 게 무엇이냐면 진리와 함께 항상 사도 바울이 무엇을 같이 이야기합니까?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항상 진리를 이야기하지만 진리는 항상 무엇과 같이 함께 있는 진리입니까? 사랑과 함께 있는 진리입니다. 진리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 없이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상황과 환경과 그러한 것들을 배려하지 않고 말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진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서슬퍼런 그러한 칼날과 같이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욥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그러한 진리를 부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진 진리와 함께 또한 주님의 사랑을 항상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퍼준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샘 자체는 아닙니다. 샘은 항상 누구십니까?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진리를 만들어내고 하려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 어떠한 오류에 빠질까요? 이러한 오류에 빠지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동되어져 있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겠죠. 근데 이게 참으로 힘듭니다. 저는 여기에 사랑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무엇이 여기에 참 있는 거냐 하면 이게 기계적으로 하는 겁니다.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식이라든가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기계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말씀을 적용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말씀이 어떻게 할까요? 때로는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에 붙잡혀 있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사람에게 아무리 맞는 이야기를 해도 저 사람은 항상 무슨 이야기만 합니까? 맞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저도 사실은 그러한 것들이 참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인데 우리가 그렇습니다. 맞는 말을 할수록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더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근데 이 열정과 사랑을 가지고 또 그 사람에게 다가가면 어떡할까요? 또 그 말씀의 진리가 우리를 감화시키고 변화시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리 자체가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오직 우리 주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자꾸 하려고 하니까 이게 힘든 겁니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 받는 그러한 복이 진정한 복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왜 이렇게 이것을 강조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실까요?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 세상에서 받는 복을 세상의 전부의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받는 그러한 복이 우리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목회자조차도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참 한때는 부흥하였었지만 또 무너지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이 기복신앙적인 것 때문이라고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앞에 와서 열심히 기도해서 세상에서 복받으면 그게 하나님께 복받은 것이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나라가 예전에 70년대, 80년대 그때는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뭐 당장 어렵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냥 그 정도의 자체가 아니라 먹을 것이 없어서 진짜 지낼 것이 없어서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저도 저희 아버지 예전에 목회하셨을 때 지금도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 예전에는 저는 잔치 국수를 먹으면 괜히 어지러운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왜 그런가 곰곰이 저 자신 한번 욕은 아니었지만 곰곰이 한번 왜 내가 국수를 먹으면 어지러울까 생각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너 어렸을 때 맨날 국수만 먹었다고. 그러니까 이게 무의식 중에 아마 어렸을 때 배고팠던 그 기억이 국수와 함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수만 먹으면 어지러운 그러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한 그 고난의 그러한 시기를 지났습니다. 많이 윤택해졌어요. 오늘날 우리가 보게 되면 당장 배를 곪아서 우리가 죽는 사람은 사실 쉽게 찾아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찾아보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날 우리에게 있는 그러한 문제는 사실 절대적인 그러한 빈곤보다는 상대적인 빈곤이죠. 근데 이 상대적인 빈곤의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거기에서 불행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도 아무리 부유해졌다 할지라도 부유해지는 것을 향해서 목표로 기도했던 그러한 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실제로 내가 만족할 만큼 부유해졌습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할까요? 기도하지 않을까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한국교회가 처해 있는 큰 위기의 상황이죠. 사실 인간이 그렇습니다. 이것을 뭐 한국교회라고 하기보다는 인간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을 우리는 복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가 욥을 사랑하고 한편에서는 불쌍히 여김에도 불구하고 왜 욥에게 와서 이 이야기를 할까요? 근본적으로 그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생각은 이 세상에 보이는 복이 진정한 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참된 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거지, 우리가 세상에서 부유해졌다 그래서 복권 당첨 예배드리고 잘 가서 복권을 샀더니만 몇십억짜리 복권이 당첨됐어요. 물론 기분은 좋습니다. 그게 우리의 진정한 복입니까? 그 복권 당첨된 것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끊고 잠수 타고 지내는 것이 우리의 복입니까? 그렇게 우리가 복권 당첨되면 그게 바로 천국 가는 티켓입니까? 주님의 사랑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욥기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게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진정한 우리의 복과 우리의 주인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욥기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우상을 결코 버리지 않는 한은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게 무엇입니까? 우상입니다. 하나님 없이 만족하고자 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자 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속주요, 우리의 주관자이자 우리의 모든 것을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으로만 그리스도로만 충만합니다라고 우리가 찬양하면 안 되겠죠. 요즘에 충만이라고 하는 찬양 얼마나 저도 참 좋습니까? 근데 찬양만 충만하고 찬양으로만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고 삶에서는 그리스도로서 충만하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어떠한 길을 따르고 있는 것일까요? 이 엘리바스와 같은 그 친구들의 그 뒤를 따라가고 있는 것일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고난과 불평함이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 때문에 낙심하고 있습니까? 그 낙심함 때문에 주님을 찾으십니까? 우리에게 때로 고난도 주고 복도 주는 이유는 하나님을 찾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 그것을 따라가라고 주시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진정한 축복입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또 다시 이 자리에 나가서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갖지 못하여서, 얻지 못하여서, 또 다른 사람만큼 취하지 못하여서 얼마나 불평하며 불만을 갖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주님께서 먼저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공중의 새에게도 들의 백합화에게도 입히시고 먹이신다라고 말씀하셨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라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신 주님의 그 기도가 또 우리에게 주어진 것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하여서 그것을 전부로 여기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정말로 충분하고 충만한 것이 무엇이어야 되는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오늘도 만족하며 주님으로 충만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낙심될 때마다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때로는 길을 잃을 때마다 오 주님, 우리의 정신을 차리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주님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는 귀한 은혜의 성도들 되시도록 은혜 주시고 또 우리 주변에 낙심한 영혼들이 있으니까 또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잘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위로하며 함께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